안녕하세요. 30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50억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을 촬영하는 것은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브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현대에너지솔루션 종목 설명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9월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8월 무료 추천주는 피코그램이었고요. 매수가가 43,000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50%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50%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여기 보이시죠? 피코그램 73%의 수익이 보이실 겁니다. 자, 8월달에 피코그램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9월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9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라고 하면요, 이 종목도 피코그램 종목처럼 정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고요. 이 세력들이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입니다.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마쳤고요. 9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9월에 50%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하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2489-5479로 숫자 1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9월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부담 가지실 이유가 전혀 없다. 8월달에 피코그램 종목 놓치신 분들 9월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현대에너지 솔루션에 대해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너지 솔루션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2만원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69,800원까지 올라갔죠. 지금 보시면 거의 뭐 3.5배. 지금 보시면 2만원짜리가 이렇게 갔잖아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3.5배잖아요. 3.5배. 3배 이상 간 종목이에요. 근데 이렇게 갈 만한 이유가 있었을까라고 한번 우리가 따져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실적을 좀 봤습니다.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2022년도 1분기죠. 영업이익이 77억이에요. 근데 2022년도 2분기에 238억을 벌었다는 거예요. 자, 두 개를 더하기 하면 얼마입니까? 300억이 넘잖아요. 벌써. 300억이 넘죠. 그런데 작년에 95억 벌었습니다. 95억에 300억이면 3배가 좋아졌다는 거죠. 3배가 벌써. 3배가 상반기에 벌써 3배가 넘었죠.
그러면 종목이 이 종목도 3배를 갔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따져봤을 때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지금 가격이 비싼가라고 물어봤을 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적정하다라고 보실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종목이 만약에 하반기에 지금 자리에 나왔던 것처럼 실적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결국에는 실적이 작년에 6배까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2만원에 6배면 얼마입니까? 12만원이죠. 12만원. 정말로 기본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계산해 봤을 때 요 앞에 나왔던 것처럼만 나와준다라고 하면 하반기에 나와준다라고 하면 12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이론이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 종목이 바닥에서 많이 올라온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부분은 이제는 반영이 좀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지 않는 이유는 에너지 가격이죠. 에너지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다. 자, 에너지 가격이죠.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주가가 전혀 빠지지가 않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 천연가스죠. 이 가스 쪽, 이쪽 부분이 제대로 공급이 안 되죠. 또 러시아산 석유도 있죠. 이쪽 부분이 공급이 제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너지 가격이 천정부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때 휘발유 가격이 2,000원까지도 했었죠. 그런 부분들 따져봤을 때 지금 보시게 되면 다시 에너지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도 좀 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근데 여기 현대에너지솔루션 어떤 회사냐라고 좀 물어봤을 때 여기 보시면 태양광을 합니다. 일단 태양광 보이시죠? 태양광 제품 개발에 나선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2월달에 나왔으니까 태양광을 조금 하고 있다라고도 보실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보시면 세계 수준의 태양광 셀과 모듈을 생산 및 공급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인버터, 태양광 솔루션, QMA 분야로 사업을 확대하여 다양한 태양광 사업에 최적화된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태양광 에너지 산업을 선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태양광 모듈 판매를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태양광 모듈 판매가 90%를 상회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지금 현재 요 에너지 솔루션 같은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이라고 했을 때 굉장히 비전은 밝다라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현재 이 바이든 정부가 들어섰죠. 바이든 정부가 추구하는 게 뭡니까? 바로 신재생에너지 정책이죠. 여기에 가장 적합한, 신재생에 가장 적합한 에너지가 뭡니까? 바로 태양광이잖아요. 태양광. 태양광. 우리는 저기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되는 바람에 지금 우리는 이제 친환경 이거 안 하려고 하고 원자력 쪽으로 가잖아요. 원자력. 근데 미국이랑 유럽은 아니랄까요. 미국과 유럽은 태양광에다가 투자를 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이 뭡니까? 자원이 고갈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자력은 뭐가 문제입니까? 핵 폐기물이 문제가 될 수가 있죠. 핵 폐기물. 핵 폐기물. 그 다음에 뭐가 문제냐? 방사능입니다. 방사능. 방사능 이거 무서운 겁니다. 정말로. 방사능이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원자력 발전소를 없앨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전기 공급이 안 되잖아요. 전기 공급. 지금 현재 태양광이 아무리 발전한다 하더라도 원자력 없으면 전기가 당장에 끊길 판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체에너지를 찾는 것이죠. 대체에너지 찾았을 때 태양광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것이죠. 왜냐하면 태양광은 태양도 수명이 있어요. 근데 이 수명이 뭐 몇천 년이 아니라 몇억 년 뭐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거의 무한정에 가깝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이죠. 근데 태양도 수명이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런데 그 수명이요, 굉장히 길다라는 것이죠. 길기 때문에 이 태양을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거는 무공해잖아요. 태양은 무공해. 공해가 발생하는 게 아니잖아요. 방사능이 나오고 공기를 오염시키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산을 깎고 수력을 만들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광 쪽은 앞으로 상당히 좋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에너지가 상당히 이게 한화솔루션보다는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간 거고요. 상당히 무겁다라고 할 수 있는 태양광의 대장이 어딥니까? 한화솔루션이죠. 한화솔루션. 이 한화솔루션도 제가 3만원 자리에서부터 이거 사라고 그렇게 주구장창 외쳤습니다. 비록 영상은 못 찍었지만요. 제 지인들한테는 여기가 바닥이다라고 얘기했었죠. 저는 이거를 추천했었어요. 한화솔루션. 이런 거 가져가야 된다. 요런 거 가져가야 된다. 요 자리 바닥일 수 있다. 3만원 바닥이다. 고 얘기했었죠. 그러고 나서 어떻겠습니까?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 어떻습니까? 계속 가잖아요. 똑같아요. 태양광 가잖아요. 태양광이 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까지 가느냐? 그게 관건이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죠. 이 영상을 010-2489-5479로 현대에너지솔루션 숫자 1번만 보내주십시오. 목표가 전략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종목 제가 봤을 때 여기 끝이 아니다. 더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보유의견 드리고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안내 말씀 좀 드릴게요. 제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오픈 채팅방이고요. 무료로 운영 중이고, 그리고 오픈 채팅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010-2489-5479로 숫자 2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